네, 방금 읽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상반절까지 말씀 가지고 히브리서의 첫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보에 제가 실어 놓았습니다마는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특별히 원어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Polumerw/j kai polutropos pa,lai ho deos 라레사스 토이스 파트라신 엔 토이스 프로페타이스. 어, 일 장 일 절 말씀을 원어로 읽어드린 이유는 이 히브리서 첫 말씀은 내용도 내용이지만 소리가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랩 음악 하는 분들은 이것을 라임이라고 하고 일반적인 시나 문학에서는 이것을 운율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첫 문장에는 모두 다섯 개의 프로 시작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관사나 전치사나 접속사를 제외하면 이 첫 문장의 주요 단어는 모두 일곱 개인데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두 개의 단어를 제외한 다섯 개의 단어가 모두 프로 시작합니다. 폴리메로스, 폴리트로포스, 팔라이, 그리고 파트라신, 그리고 프로페타이스. 사람들 앞에서 낭독된 히브리서는 이렇게 매력적인 소리로 인상 깊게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일 장 일 절 말씀의 앞부분을 그대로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옛적에 말씀하신 하나님이. 여기서 폴리메로스, 즉 여러 부분이라고 하는 말이 맨 처음에 나옵니다. 이 폴리메로스를 그대로 직역하면 여러 부분이 되는데 그러나 조금 어색하게 느껴집니다. 이 의미는 여러 시대에 걸쳐서 여러 선지자를 통해 반복적으로 말씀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비록 부분이라고 하는 위치나 장소의 그런 말이 쓰였지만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시간이나 횟수의 의미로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들도 그렇게 많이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여러 시대를 거치며 많은 시간 동안 반복적으로 말씀해 오셨다는 의미입니다.
이어서 나오는 여러 모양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다양한 방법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직접적인 음성으로만 말씀하시지 않죠. 하나님은 사람에 따라, 시대에 따라, 상황에 따라 실로 많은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의 뜻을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고려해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조금 쉽게 풀어서 의역하면 이렇습니다. 옛적부터 많은 시간 동안 많은 방법으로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그리고 이 절로 넘어갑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그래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연결해서 전체적으로 어, 말씀드리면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옛적부터 많은 시간 동안 많은 방법으로 성실하게 말씀해 오셨는데 이제 이 모든 역사의 마지막 날에, 마지막 시대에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결정적으로 말씀하셨다. 네, 과거형으로 말씀할 수도 있고 현재형으로 말씀할 수도 있습니다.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결정적으로 말씀하고 계신다. 네, 이것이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를 시작하면서 선택한 첫 말씀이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훌륭한 작가는 자신의 책을 쓸 때 첫 문장에 많은 고심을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김훈의 장편 소설 칼의 노래라는 책의 첫 문장은 이렇습니다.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 이 첫 문장은 이 소설의 당시 시대와 상황을 한마디로 표현한 그런 슬프고 아름다운 첫 문장입니다. 톨스토이의 장편 소설 안나 까레니나의 첫 문장도 매우 유명합니다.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비슷하고 불행한 가정은 각각 저마다 불행하다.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복음서인 마가복음은 놀라우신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을 시작하면서 이와 같은 위대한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요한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를 시작하면서 하는 이 첫 말씀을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를 시작하는 첫 말씀은 하나님은 옛적부터 말씀해 오셨다입니다. 많은 시간 동안 많은 방법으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성실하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가장 잘 설명하는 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사랑이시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만큼 하나님을 가장 잘 설명하는 말은 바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말씀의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세상에 많은 신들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처럼 계속 말씀하시고 사람들과 소통하시고 대화하시고 자신의 뜻을 알리시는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살펴보면 우상은 말을 못하고 또 신의 뜻 하나 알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고대 그리스에서는 신 앞에 엎드려서 많은 공을 들이고 제물을 바치면 겨우 신의 뜻 하나가 모호한 언어로 사제를 통해서 알려집니다. 우리나라도 무당을 통해 제물을 드리고 굿을 하고 정성을 들이면 겨우 귀신의 소리 하나를 얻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시고 친히 말씀하시고 풍성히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오신 그 긴 역사를 잠깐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격적으로 말씀하시기 시작한 것은 아브라함 때부터입니다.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맨 처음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일생 동안 아브라함에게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조금 다른 점은 아브라함만큼 많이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갈 때 꿈으로 나타나서 말씀하셨고 이십 년 후에 삼촌 라반의 집에서 다시 도망 나올 때에도 꿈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후 위기마다 하나님은 계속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이 요셉이 있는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주저할 때에도 하나님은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다는 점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매우 특별합니다. 그들은 선지자들입니다. 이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지만 요셉에게는 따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알맞게 말씀하시는, 어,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필요할 때 필요한 말씀을 필요한 사람에게 하시는 분이시지 누구에게나 아무 때나 많이 말씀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요셉과 늘 함께 하셨고 그의 생애를 인도해 주셨는데 넓은 의미로 보면 이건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후 하나님은 모세 때에 이르러 다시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아브라함만큼이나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출애굽을 준비할 때, 또 출애굽을 할 때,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시간 동안 하나님은 모세에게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 이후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에게는 모세만큼 많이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사사시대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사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드보라, 기드온, 삼손이 중요한 사사였습니다. 하나님은 드보라에게는 말씀하시지 않으셨는데 기드온에게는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또는 직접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삼손에게는 또 따로 말씀하시지 않았는데 다만 삼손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삼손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한 것도 우리가 넓은 의미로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사시대가 저물고 하나님은 사무엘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린 사무엘이 성소에 있을 때 그를 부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무엘이 사역하는 동안 계속해서 말씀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마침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게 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많이 하실 때가 있고 말씀을 적게 하실 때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왜 그럴까요?
네, 하나님께서 말씀을 많이 하실 때에는 그렇게 하셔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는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역사를 행하실 때 하나님은 특별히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아브라함, 모세, 사무엘. 그때는 다 역사의 변곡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 가셔야 하기 때문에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위기 때에도 하나님은 비교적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기드온 때 이스라엘은 나라도 위기였고 신앙도 위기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드온과 긴밀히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삼손 때에도 큰 위기였는데 다만 삼손에게는 직접 말씀하시진 않고 대신 큰 능력을 주시고 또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삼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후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시고 그의 마음을 감동하시고 골리앗과 싸우게 하시고 또 그가 왕이 되기 전에는 그가 기도에, 그의 기도에 직접 응답하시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왕으로 세워진 후에는 하나님은 그때부터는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에게는 나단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한편 다윗은 개인적으로 시와 노래를 지을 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셨습니다. 다윗의 많은 시편 말씀들은 나중에 메시아를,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는 예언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는 꿈으로 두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노년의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날 때에는 선지자를 보내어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 이후 하나님은 이제 선지자들을 세우시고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또 유다의 왕들이 대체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많은 예언자들과 선지자들이 출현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영적인 위기에 대한 하나님의 많은 말씀에도 불구하고 마침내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도 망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 시대에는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도 물론 하셨지만 특별히 환상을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에스겔, 다니엘, 스가랴 이런 분들은 특별히 많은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상의 내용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옛적부터 많은 시간 동안 많은 방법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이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비록 스스로 똑똑하고 똑똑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존재인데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항상 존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또 고맙고 감사한 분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제가 이번에 손목을 다쳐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과묵하시고 말씀을 잘 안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손목 사진을 보고는 어, 골절이네요. 수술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기부스하시고 얼마 뒤에 다시 오세요. 그게 다였습니다. 저는 집으로 왔지만 골절이 처음이라 아는 것이 없고 대신 궁금한 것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 뼈가 어떻게 부러졌는지, 예, 이게 다 깔끔하게 이렇게 부러졌는지 아니면 막 이렇게 막 거칠게 부러졌는지, 또 통증이나 붓기는 언제 예, 나아지는지, 또 기부스를 하고 뭘 조심해야 하는지, 또 기부스를 한 상태로 이렇게 손을 사용하면 어떤 부작용이 생기는지. 근데 제가 그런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루는 또 손이 괜찮기도 하고 또 피부가 쓸리기도 해서 제가 기부스를 혼자 밤에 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되자 손목이 다시 붓고 나중에 알게 되었는데 손목이 결국 어긋나고 조금 주저앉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좋은 말씀을 듣지 못하고 이제 어쩔 수 없으니 두 달 뒤에 다시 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걱정하고 조심하고 또 기도하고 또 회개하는 중에 저희 누님의 소개로 며칠 후 다른 병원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병원에서는 손 상태에 대해서 잘 말씀해 주시고 다행히 조금 어긋났지만 뭐 수술이 필요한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부스 치료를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참 감사했고 지금은 손이 잘 다시 회복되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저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아프고 몸이 힘들고 병이 위중할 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도 이렇게 소중하고 감사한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옛적부터 많은 시간 동안 많은 방법으로 말씀해 주신다는 것은 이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저마다 우리 생각대로 살겠죠. 잘 사는 자, 사람은 잘 사는 대로 살다가 죽고 또 못 사는 사람은 못 사는 대로 살다가 죽고 우리는 구원을 모르는 하루살이처럼 그런 한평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련하고 슬픈 우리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하신 하나님으로 우리 곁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원하는 자는 누구나 들을 수 있는 분명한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 하나님이 지금까지 하셨던 모든 말씀과 성경의 말씀은 다 나에게 적용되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은 아브라함이 되기도 하고 야곱이 되기도 하고 요셉이 되기도 하고 사무엘이 되기도 하고 다윗이 되기도 하고 솔로몬이 되기도 합니다. 그분들이 받았던 말씀과 약속과 경험도 나의 것이 되고 또 그분들이 받았던 책망과 실수와 실패도 나의 것이 되고 나의 거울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영원한 보편성을 가지고 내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와 같은 모든 귀한 말씀을 여러분의 말씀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청년 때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직접 듣고 싶어서 이런 용감한 기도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으니 하나님 한 번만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저는 하나님의 이름을 간절히 힘껏 불렀습니다. 저의 간절한 기도는 하늘로 올라가는 느낌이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런 응답을 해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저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으셨을까요? 네, 저의 기도가 잘못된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분명히 듣고 싶다는 저의 바람은 그저 바람으로 그쳐야 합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구원과 뜻을 이루어 가실 때 특별하게 말씀하시지 우리 개인의 바람과 소원에 일일이 직접 말씀하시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크신 뜻 안에서 필요한 말씀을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시대에 하시는 분이시지 내가 필요하다고 내 소원과 요청대로 내게 말씀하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기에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우상의 하나님을 믿는 그런 방향으로 기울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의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 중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깨달음으로 또 성령님의 감동과 인도하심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풍성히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우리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야 합니다. 교회나 신자 중에는 간혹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라고 쉽게 말씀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체로 순복음 교회들이 그렇게 그런 표현을 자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그 말을 하나님께서 내게 특별한 은혜와 감동과 응답을 주셨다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합니다. 그런 의미라면 그렇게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표현도 자주 사용하다 보면 오해를 낳고 과장을 낳고 잘못될 수 있기 때문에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간혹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고 진짜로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새로운 말씀을 주셨다. 나에게 새로운 것을 보여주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런 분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모세와 또 사무엘과 몇몇 그런 선지자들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직접 언어로 말씀하시는 경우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삭이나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은 것은 몇 번 되지 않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감동과 하나님의 영의 임함을 받았지만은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은 몇 번 되지 않습니다. 더구나 지금은 하나님께서 이 역사의 마지막 시대에 자신의 아들을 통하여 결정적으로 말씀하셨고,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과 모든 계시는 완성되었고, 완성되었다는 의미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그쳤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혹은 어떤 교회에게 혹은 나에게 뭔가를 특별히 말씀하실 내용이 없고 그러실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간혹 진짜로 하나님이 자신에게 새로운 것을 특별히 말씀하셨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가짜입니다. 자신이 특별한 것을 보았다는 것도 다 가짜입니다. 자신이 보혜사이고 제이의 예수이고 요한계시록의 두 증인이고 이런 주장들은 다 거짓입니다. 언제 전쟁이 일어나고 언제 경제적 위기가 닥치고 그런 주장들도 다 거짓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말씀을 이미 하셨기 때문에 그 구체적인 시기를 새로 말씀하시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기를 새로 말씀하실 필요가 없는 것은 우리는 이미 시작된 종말 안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는다든지 누군가로부터 새로운 예언을 듣는다든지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방언이나 예언을 한다든지 혹은 성령 이전, 계시가 완성되기 이전에 꿈이나 환상이나 천사를 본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과 또 특별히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듣고 깨닫고 따라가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런 모든 과정 속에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감동과 인도하심을 잘 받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과 음성은 듣지 못하지만 그러나 주신 말씀과 성령의 감화 감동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든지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고민하고 생각하면 우리에게 새로운 지혜와 새로운 생각을 주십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새로운 마음을 주십니다. 혹은 생각지 못한 방법과 다른 사람의 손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방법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옛적부터 말씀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통하여 이 역사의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히브리서의 첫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과거형이 아니라 영원한 현재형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믿으면 우리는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곁에 모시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크나큰 영광이고 복이고 특권입니다. 아무쪼록 오늘날 이 어두운 시대 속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옛적부터 오랜 시간 동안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시다. 히브리서가 이 귀한 첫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흘려듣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자꾸 오해하여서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말씀하지 않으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생각 속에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하나님을 떠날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말씀, 이 절 말씀을 통해 다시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항상 내 곁에 계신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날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히 듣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